안녕하세요. 즐거운 영어 MCM English 라이언 큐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요. 바로 go to, go on, go for, go 하고 ing가 들어가는 표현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Part A는 go to에 대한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오른쪽 이 그림을 잠깐 보자면 go to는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to 다음에 뭐 하기 위해서 어떤 걸 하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자, go to의 to는 어디로 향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게 크게 그러니까 화살표 표시가 되어 있죠. 어디로 가다, 어디로 향하다가 바로 go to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요. Go to work, 직장으로 가다, 출근하다. Go to San Francisco, 여기 도시 이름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go to a concert, 콘서트에 가다, 어떤 목적지가 들어갈 수가 있겠죠. 오케이? 그래서 예문 보자면 오늘 간단해요. What time do you usually go to work? 네, 보통 usually 주로 몇 시에 출근을 하세요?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다음 주에 I am going to China next week. 네, 다음 주에 중국으로 갑니다. 이렇게만 얘기하면은 I am going to China. 나는 지금 중국으로 가는 중이에요. 지금 중국으로 가는 길에 할 수 있는 말인데요. 뒤에 바로 next week 나왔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의 ing는 무엇 무엇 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할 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요. Emma didn't want to go to the concert. 에마 이번에 왜 안 왔어? 콘서트에. 아, Emma didn't want to go to the concert. 아, 그 콘서트 에마는 가고 싶어 하지 않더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네. 만약에 에마가 콘서트에 갔었다라고 하면은 go의 과거 went를 쓰면은 Emma went to the concert가 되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런 다음 What time did you go to bed last night? 어젯밤에 언제 몇 시에 잠에 들었어요? 어제 몇 시에 잤어요? Go to bed, 자러 가다, 즉 자다라는 의미로 써요. 네, 자, 그래서 어제 몇 시에 잤어요? What time did you go to bed last night? 죠. 침대로 가는 모습이 그려지는 거죠.
침대로 밖에 있다가 이렇게 가는 모습이 그려지는 게 바로 go to bed, go to bed. 자, 그리고 여기 go의 과거 went가 나왔네요. I went to the dentist. 치과에 갔습니다. Dentist, 치과. Yesterday, 어제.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go to sleep 이라고 하면은 이제 자러 가는 거죠. 이 말은 start to sleep. 바로 자기 시작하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I was very tired. 어제 정말 피곤해서 I went to sleep early. 어제 좀 일찍 잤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go home을 쓸 땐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게 to를 without 안 써요. 그래서 go to home 하진 않고요. Go는 바로 home을 씁니다. 집에 가다. 그래서 go home. I am going home now. 나는 지금 집에 가는 길이에요. I am going to home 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to를 나는 너무 쓰고 싶어. 그러면 방법은 I am going to를 쓰고요. 뒤에다가 my house. I'm going to my house now. 이렇게 얘기하면은 집으로 가다가 되긴 해요. 근데 더 자연스러운 거는 바로 going home을 쓴다라는 거. 오케이, 이때는 to를 쓰지 않는다 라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 정리. Go to는 어디로 가다, 어디로 향하다 라고 할 때 go to를 쓴다라는 거 배웠습니다. 자, 그럼 우리 Part B로 가보겠습니다. Part B는요, go on이에요. Go on. 자, 그래서 go on과 함께 쓰이는 표현들이 여기에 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어떨 때 쓰냐? Going on vacation. 휴가를 떠나다 라고 할 때 go on vacation 이라고 해요. 그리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going on vacation a가 안 들어가요. 여행을 떠나다 going on a trip A 들어가고요. Going on a tour 마찬가지 투어 여행을 떠나다 투어를 하다. Going on a cruise 큰 배 타고 떠나는 여객선 여행 go on a cruise 크루즈 여행을 하다. 그리고 go on strike 스트라이크를 하다라는 말은 이제 파업을 하다라는 뜻으로서 일을 하는 걸 거부하는 거예요. 이런 직장인분들이 뭔가 회사에 불만이 있다거나 뭔가를 회사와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잘 안 돼요. 그러면 이제 단체로 파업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함께 봅시다. 자, we are going on a 발음하면 안 돼요. Vacation next week. So going on vacation next week. 다음 주에 우리 가족은 휴가를 떠나요. 제주도로. 이렇게 얘기할 땐 going on vacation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리고요. 아이들은 children often 종종 go on school trips. 아, s가 들어가요. 한 번 가면은 a school trip인데 여러 번 가는 거니까 뒤에 school trips. 바로 견학을 갑니다. 잡월드나 <laughs> 아니면은 뭐 박물관 이런데 그렇죠? 갈 때가 있죠. 바로 children 아니면 동물원 같은 곳 often go on school trips. 이렇게 견학을 갑니다. 자, 그리고요. When we were in Egypt, 우리가 이집트에 있을 때, were니까 과거네요. 우리가 이집트에 있을 때 we went on a tour. 아, 어디를 구경 갔군요. 무엇을? Of the pyramids. 아, 피라미드 구경을 갔다라고 하네요. 피라미드 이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여기까지만 그래야지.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피라미드 구경을 갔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여행을 하다, 구경을 가다 go on a tour. 근데 과거니까 went on a tour. 어 들어가는 거 잘 봐줘요. 오케이. 자, 그리고 아까 말한 그 파업하다. Workers at the airport. 자, 공항에 직원들이 많이 있겠죠. 김포공항, 인천국제공항. 근데 그 직원들이 went on strike. 파업을 했다. 자, went on strike, go on strike, 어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과거니까 went on strike, go on strike. 현재. 이 말의 뜻은 refuse to work. Refuse는 안 할래요. 딱 손으로 막는 거예요. 저 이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 안 할 거야. 우리 이야기 좀 들어줘, 회사야. 이렇게 할 때 이제 go on strike, 파업하다 라는 장면이 가끔씩 뉴스에 나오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go on 배웠습니다. 자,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은 우리가 이해를 하는 것과 외우는 것과 같이 이루어져야 돼요. 무조건 이해만 하고 끝나면은 영어 늘지 않죠. 이해를 했으면은 반복해서 쓰고 들여다보고 말로 해보고 들어보고 보고 해서 그걸 내가 숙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외우는 거죠, 한마디로. 숙달하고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go on에 들어가는 표현들 함께 배웠고요. 자, 이번에는 go for 한번 다뤄볼게요. Go for. 자, for 하면 무엇을 위해서.
This is for me? 나를 위한 거야? 그래서 for는 위해서인데, 자, go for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접근하면 돼요. 자, go 어디를 갈 수 있다도 들어갈 수 있고요. 뒤에 무엇을 위해 거기에 갔을까? 자, 그러면은 뒤에 들어가는 표현들 주로 go for a walk, 산책하다, go for a run, 뛰러 가다, go for a swim, 수영하러 가다, go for lunch, 점심 식사하러 가다, go for dinner 등등 저녁 식사하러 가다, 이러한 말들이 뒤에 주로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자, where's Anna? 자, Anna 어딨어? 엘사야. Anna 어딨니? Anna, where are you? 네. 오케이. 자, 겨울왕국이었고요. She went for a walk. 엄마, 아나 저기 산책 갔어요. 동네 한 바퀴 돌고 온대요. 그래서 go인데 과거니까 went for a walk. 근데 우리가 앞에서 봤던 on이랑 헷갈려가지고 she went on a walk 하면은 B 틀리는 거예요. 산책하러 가다는 go for a walk. 과거니까 went for a walk. 아나 산책하러 가지 않았는데 하면은 가지 않았다. 과거니까 she didn't go for a walk. She didn't go for a walk. She went for a run. 엄마 산책 안 하고 아까 운동화 신더니 뛰러 간다던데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바로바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do you go for a run? 뛰러 가세요? Every morning. 매일 아침 러닝 하세요? 달리세요? 라고 할 때도 do you go for a run every morning? 그럼 집에서 제자리로 뛰는 거나 집에서 이렇게 그 트레드밀, 러닝머신 뛰는 게 아니라 운동화끈 딱 묶고 밖으로 나가는 모습이 그려지는 거예요. Do you go for a run every morning? 이렇게 I go for a run every morning. 저는 아침마다 뛰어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어서 The water looks nice. 이렇게 강가에 여행을 가서 휴가를 갔어요. 근데 아버지께서 오, the water looks nice. 야, 이거 물이 참 맑아 보인다. I'm going for a swim. 아버지가 윗옷을 이렇게 벗으시더니 I'm going for a swim. 나 그러면 수영하러 간다 하고 지금 강가로 풍덩 들어가는 모습이 그려지네요. 오케이? 아버님께서 수영을 잘하시나 봐요. 그래서 I'm going for a swim. 수영하러 가다. Should we go out for dinner?
Go out이 들어갔으니까 뭔가 외식을 하는 느낌? 바깥으로 나가다. 우리 가족 오늘 should we go out? 나갈까요? For dinner? 저녁 먹으러? 오늘 저녁 식사 밖에서 하는 거 어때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저 어머님께서 I know a good restaurant. 여기 근처에 맛집이 있어요. 맛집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go for와 어울리는 거, 자, go for a walk, a run, a swim, lunch, dinner 이렇게 볼 수가 있다. 오케이, 좋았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Part D로 한번 가볼게요. Part D 정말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자, 마지막 큼직하게 자, 다루고 있죠? 함께 보죠. 자, go 다음에 ing가 들어간다. 자, 이 말은요. We use, 원어민들은 go 다음에 ing를 쓰는데 주로 어떤 말을 할 때 쓰느냐? 바로 for many sports. 아, 운동 관련해서 go ing를 많이 쓰는구나. 자, 수영하러 가다 go swimming, 그리고 스키 타러 가다 go skiing, 그리고 한 가지 추가로 여러분들 쇼핑도 운동일까요? 쇼핑 백화점에서 3시간 하면 다리 아프니까 운동 맞네요. 자, 그래서 쇼핑까지 쓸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스키를 딱 들고 I'm going skiing. 저 스키 타러 갑니다. 이렇게 자, 얘기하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I go. 저는 갑니다. He is going. 그는 가고 있습니다. We went. 우린 갔었습니다. 과거. They have gone. 그들은 가버렸습니다. 어제까지 있다가 이제 그거 하러 가버렸습니다. 현재 완료 오랜만이에요. 우리 기억나죠? 앞에서 배웠던 거. 과거에서 그걸 해서 지금까지 이어질 때 가버렸다. 자, 그리고 she wants to go. 그녀는 가고 싶다고 하네요. 다 go, going, 과거 went, 현재 완료 gone, go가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동사 뭐뭐 하다에 ing가 딱 붙으면은 이걸 하러 가는 거죠. 오케이? Let's go. 가볼까요? 이제 쇼핑 들어가죠. swimming 수영하다, fishing 낚시하다, sailing 배를 타다, skiing 스키 타다, jogging 조깅하다, 천천히 달리다, running 바로 달리다가 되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아래 요 예문 한번 볼까요? 아, 예문 보기 전에 그러면 선생님이 준비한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go 다음에 ing가 많이 들어간다고요? Yes, yes, yes. 여러분들 fly fishing이라고 들어봤나요? 미끼에 이런 날파리 같은 거 벌레를 매다는 낚시 방법인데 fly fishing.
My dad went fly fishing.
맞아요. My dad. 저희 지금 아빠 캠핑장에 안 계시죠? 왜냐면요. 저희 아버지 저기 앞에 호숫가로 my dad Went fly fishing 이렇게 말한 거예요. Go went fishing 이렇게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My dad went fly fishing.
My dad went fly fishing. 저희 아빠는요, fly fishing 하러 갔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실제로 쓰는 거 여러분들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옛날 사진을 이렇게 보면서
That time we went fishing. That time.
앨범을 보면서 아, 저 때는 that time
That time we went fishing.
이렇게. 맞아, 얘들아. 저 때는 말이야 that time 20년 전인데 that time we went fishing. 그래서 go fishing 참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That time we went fishing 이렇게 얘기했죠. 한번 들어볼까요?
That time we went fishing.
That time we went fishing 이렇게요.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go 다음에 fishing, ing 붙는 거 실제로 많이 쓰인다는 거, 자, 함께 봤습니다. 자, 그럼 아래 예문 한번 보죠. 자, are you going shopping this afternoon? 아, 이따가 오후에 쇼핑 가실 건가요? 라고 할 땐 are you going 갑니까? Shopping this afternoon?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날씨 좋다. It's a nice day. Let's go swimming. 우리 수영하러 가요. 때는 go swimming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혹은 앞에서 go for a walk, go for a swim, 그리고 a walk도 들어갈 수 있고 a run도 들어갈 수 있고 같이 쓸 수 있는 말들도 있어요. 그래서 let's go for a swim 해도 괜찮아요. 날씨 좋다. It's a nice day. Let's go for a walk. 우리 산책하자. 날씨 좋다. Let's go for a run. 우리 달려볼까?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문장. Richard는 has a small boat. 작은 배가 있습니다. And he often goes sailing. 그쵸? 배를 타러 나갑니다. 좋아요. Go sailing. 좋습니다. 자, last but not least, 마지막이지만 중요합니다. I go의 과거, I went running before breakfast this morning. 저는요, 달리기 하러 나갔습니다. 달리기 하러 갔습니다. 언제요? Before, 전이죠. 뭐 한 뒤, after 이고요. Before breakfast this morning. 오늘 아침 먹기 전에 달리러 갔습니다. 아, 그럼 달리고 나서 아침을 먹었겠네요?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go to가 가장 쉬워 보이죠? 어디로 가는 거니까. 하지만 그 밖에도 우리가 연습을 해야 될 건 go on, 무엇을 하러 가다, 여행과 관련된 표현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파업하다 추가요. 그리고 go for, 무엇을 하러 가다. 그렇죠? 걷다, 달리다, 수영하다. 자, 그리고 대표적으로 운동과 관련해서 무엇을 하다, 거기에 추가로 쇼핑까지 go 다음에 to나 on 넣지 않고요. ing를 넣으면 됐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은 저와 함께 유닛 53에서 go to, go on, go for, go ing를 익혀봤습니다. 자, 복습 열심히 해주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Bye.